안녕하세요. 채쌤입니다. 오늘의 책은 안아 드립니다. 푸세맥 베흐테르비치가 썼어요. 그림은 에밀리아 지우박이 그렸고요. 한때 폴란드에서 TV 만화 시리즈로 절찬 방영되었다네요. 예전에 우리나라도 허그 운동이 있었다는 기억이 납니다. 이 책에서 아빠 곰과 아기 곰이 여러 동물들을 안아주며 서로 행복해하는 내용의 그림책입니다. 요즘 우리의 실상은 허그는 고사하고 악수도 회피 아니 거리두기를 하며 서로 서로 간의 간격을 두게 합니다. 그 보이지도 않는 바이러스가 만물의 영장인 사람들의 행복한 삶을 엉망으로 만들어 놓았어요. 지금은 그림책에서 만끽하고 나중에 이 악몽에서 벗어났을 때 허그의 행복을 맘껏 누려보자고요. 아침 햇살을 받으며 아빠 곰이 묻습니다. 아가, 어떻게 하면 하루가 즐거워지는지 아니? 아기 곰은 언덕에서 공중제비 돌면서 놀면 즐겁다고 대답합니다. 아빠 곰은 그것도 재미있겠지만 누군가를 안아주는 것이 최고라고 했어요. 누군가를 안아주면 자신만 기분이 좋아지는 게 아니라 아주 많은 게 좋아진다고 했답니다. 그래서 아빠 곰과 아기 곰은 당장 여러 동물들을 안아주러 갑니다. 제일 처음 안아준 동물은 비버 아저씨예요. 정신없이 일만 하는 비버 아저씨에게 안아주러 왔다고 하니 놀랐겠지요? 아기 곰이 일할 때 즐거우시라고 안아준다고 하네요. 이번에는 쪽제비 아가씨를 안아주러 갑니다. 책을 읽고 있던 쪽제비 아가씨도 깜짝 놀랐답니다. 아빠 곰과 아기 곰은 온 마음을 다하여서 쪽제비 아가씨를 안아주었지요. 쪽제비 아가씨는 자신이 가슴이 따뜻해짐에 또 놀랐답니다. 당근을 열심히 먹고 있는 토끼들에게도 다가갔어요. 아빠 곰과 아기 곰은 기쁜 마음으로 토끼들을 안아주었지요. 토끼들은 갑자기 찾아왔던 선물 같은 시간이 믿어지지 않았답니다. 아기 곰과 아빠 곰은 늑대에게 안아주고 싶다고 했지요. 늑대는 잠깐 망설이다가 안아주는 건 좋은데 너무 다정하게 말라네요. 안겨있는 동안 얼마나 행복했던지 늑대는 곰들이 떠나고 난 뒤에도 한동안 얼떨떨했답니다.
개울가에서 물을 마시는 큰 사슴 할아버지를 보았지요. 아빠 곰과 아기 곰이 그냥 지나가겠어요? 할아버지는 이 늙은이를 뭐하러 안아주냐고 합니다. 아기 곰은 이렇게 말합니다. 안아드리면 할아버지의 남은 인생이 더 즐거워질 거예요. 자신의 할아버지 할머니의 안김을 받기만 했던 사람은 이제 안아봐 주세요. 할아버지 할머니의 남은 인생이 더욱 행복하고 즐거워질 거라잖아요. 어휴, 이번에는 아나콘다를 안아주네요. 난 징그럽고 무서운데. <laughs> 여기서 내가 느낀 것은 안아주는 것은 내가 좋아하는 사람만이 아니라 내가 싫어하고 꺼려하는 사람도 안아주면 서로가 행복해지는구나 라고 깨달았어요. 성경에서 원수를 사랑하라라는 말씀과 일맥상통한다는 생각이 듭니다. 아기 곰과 아빠 곰은 애벌레, 심지어 사냥꾼까지 안아줍니다. 아침부터 하루가 저물어가는 저녁까지 여러 동물들을 안아준 아빠 곰과 아기 곰은 오히려 힘이 더 솟는 것 같대요. 행복한 마음이 솟아나서 그런가 봐요. 코로나 이전의 세계로 돌아가고 싶다고 모든 사람들이 외칩니다. 무엇보다 속상한 것은 사람들과의 접촉을 막는 것이네요. 따뜻한 포옹이야말로 서로를 높여주며 사랑해주고 아껴주는 아름다운 마음이 싹 튼다고 생각합니다. 이런 씨앗을 심을 수 없는 지금의 현실이 안타깝습니다. 가족끼리도 따뜻한 포옹으로 사랑의 에너지를 공급하시길 바랍니다. 오늘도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